예, 제가 이번에 보여드리는 작품은 두 가지 종류입니다. 요 옆에 있는 저 스댄 크랙 작품과 그 다음에 여기는 동과 니켈로 특수한 방법으로 키우는 작업, 두 가지 작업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스댄 산화시켜서 만들어내는 작업은 이 작품 같은 경우 5년 이상 시간이 소요되었으며 이게 1200도, 700도에서 1200도까지 한 7시간의 시간으로 그 고열을 올려가지고 그 반복적인 작업으로 한 5년 이상 걸려서 이렇게 그 크랙을 만들어 가지고 자연 산화를 시킨 것이고요. 옆에 이 작품은 니켈과 동 그 분말 가루를 특수시설에 식물처럼 키워서 의도적으로 제가 만드는 그런 작업입니다. 특수시설 통해서 그 분말 밀가루처럼 그 동이나 니켈이 분말 가루가 아주 미세한 가루로 이루어져 있는 것을 투입해서 그것이 제가 의도하는 데로 와서 붙어서 이제 식물처럼 시간이 가면은 자꾸 커지는 그런 현상인데, 요 작품이 한 1년 반 정도 걸렸습니다. 제가 개인전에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직까지는 <laughs> 좀 생소한 분야이기 때문에 좀 힘든 부분도 있습니다.
그럼
제작비는 굉장히 많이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까?
작가는 마음 비우고 열심히 돈 벌어서 작업에 매진해야 되는 게 작가의 본연의 자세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거의 한 25년 정도 했습니다. 이 작업을 현재는 한 10년이 넘었습니다. 작품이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. 매니아 분들이 좀 가져가시고 또 전시 개인전을 제가 이번에 10번째인데 개인전 할 때 좀 팔리기도 하고 또 제가 저를 평소에 많이 도와주시는 분들 선물로도 <laughs> 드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저는 조각가 표인숙입니다. 부산에서 계속 활동하고 있고요. 그냥 지금 스테인리스 작업만 거의 30년 정도 했습니다. 했고 특이한 별다른 건 없습니다. 그냥 열심히 하고 연구하고 싶은 마음이 많아가지고 저 작업은 거의 연구 작업이 많습니다. 저는 이제 작품을 만들 때 들어가는 비용에 붙이는 건 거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냥 뭐 5년 이상 이 제작하면서 들어가는 비용 정도에서 뭐 거의 수준으로 작업가의 뭐 마음으로 작품 가격을 매기고 있습니다. 이 작품은 제가 원점에서 원점입니다. 그 명제를 보다시피 저희들이 그 갈등, 포옹, 그리고 하나라고 적었습니다만은 그 저희 인간이 태어나가지고 태어날 때도 빈손으로 태어나고 아무 그거 없이 태어나고 또 가실 때도 아무런 그게 없이 다 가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뭐 윤회적인 사상 느낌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 한평생을 살면서 우여곡절도 많이 겪고 엄청난 일들을 겪고 만들어내고 그거를 또 포옹하고 뭐 삭히고 여러 단어들이 많이 들어가겠지만 그런 취지에서 제가 만드는 작업인데, 애착이 가는 건 이 작업은 시간이 진짜 소요가 많이 되었고 사람 힘으로만 다 했기 때문에 제가 애착으로 이 작품을 관리하고 있습니다. 예. 이 작품은 그 파도를 연상할 정도로 그 웨이브가 많이 있습니다. 그 스댄 크랙과 웨이브가 많이 있는데 제가 바닷가에 살다 보니까 뭐 저 멀리 가까이, 가까이에서 저 멀리 있는 듯 없는 듯 사라지고 형성되고 하는 그런 데서 제가 모티브를 얻어서 이 작업을 한 건데, 이 작업도 시간이 한 5년 이상 걸려가지고 제가 상당히 아끼는 작품입니다.
지금 파도를 연상해서 작품 작업하신 거예요?
예, 예. 거기서 모티브를 많이 얻었습니다. 예. 사실 파도를 관찰을 해보면은 있는 듯 없는 듯 뭐 그런 현상이 굉장히 많이 집중적으로 관찰을 하면은 금방 있었다 금방 없어지지만 또 언젠가 순간적으로 저희 눈앞에 파도는 항상 살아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모티브를 많이 얻어갔습니다. 이 작품 보면은 저희가 바깥을 세상을 보면은 정말로 아름다운 세상도 많이 보이지만 어떤 때는 불안초조한 세상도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런 모든 진실과 거짓과 모든 것을 다 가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소화를 시킬 수는 없기 때문에 포명이 비정상과 정상의 그 갈등과 우리가 소위 말하는 포옹이라는 그런 모티브를 많이 뒀기 때문에 제가 좀 아끼는 작품입니다.